지수 마감, 시장 분위기, 섹터 상승 하락 종목 수, 섹터 상승 하락률, 종목 평가.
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, 일 개월 등락, 삼 개월 등락, 육 개월 등락, 일 년 등락. 오십이 주 신저가, 시총순 이십 종목. 신저가 스물한 번째부터. 신저가 마흔한 번째부터.
최근 거래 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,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.
거시 지표. kospi 이백 선물 상승 일 점 영이 퍼센트, kospi 상승 일 점 영팔 퍼센트, kosdaq 상승 일 점 이육 퍼센트, 니케이 강보합 영 점 사팔 퍼센트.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상승 일 점 영오 퍼센트, 항생지수 강보합 영 점 육팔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강보합 영 점 삼구 퍼센트, 나스닥 강보합 영 점 사이 퍼센트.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구십사 점 일일 퍼센트, 원달러 환율 상승 천사백사십칠 점 오일, 원엔 환율 상승 구 점 오일, 실효 환율 미, 중, 일, 한 상승 백십 점 삼오, 상승 백팔 점 팔이, 하락 칠십사 점 영삼, 하락 구십 점 오팔. 천연가스 상승 삼 점 삼이, 더블유티아이 오일 하락 칠십일 점 일오, 커피 상승 삼백구십이 점 오, 면 상승 육십칠 점 영삼, 금 상승 이천팔백팔십칠 점 오, 구리 상승 사 점 사구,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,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상승 일 점 사오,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유지 삼 점 삼삼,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하락 사 점 삼칠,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하락 육 점 육이, 비트코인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 구만 칠천육백십이 점 삼이.
주식시장 전체 시장 시총, 정보기술 섹터, 금융 섹터, 통신섹터, 소재, 산업재, 헬스케어, 경기 관련 소비재, 필수 소비재, 유틸리티, 에너지. 육십 일 이내 휴장일.
한 걸음은 앞으로 나아가고 한 걸음은 뒤로 돌아보며 일상과 투자 균형 잡히게 함께 걷는 하루, 손잡고 맘속으로 해봐. 동시에 할 수 있을 거야.